독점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떤 재화나 서비스의 시장에 공급자가 하나뿐인 시장, 이것을 독점 시장이라고 말합니다. 독점이 생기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또는 뭐 항암제, 다국적 제약사의 항암제처럼 특허와 관련되어 있는 기술적 독점이 있습니다. 그 어떤 서비스를 생산하는데 꼭 필요한 기술을 누군가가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의 소스 코드를 절대 공개 안 하죠. 그것을 공개하는 순간 운영체제에 대한 독점권이 무너지기 때문에. 다국적 제약사들의 항암제, 항에이즈 치료제 이런 것들도 전부 제조 과정을 공개하지 않습니다. 그걸 공개하면 환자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지만 그 기업, 그, 그 신약을 만든 기업의 이익을 깎아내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습니다.